박서진, 스타랭킹 트롯 이 위. 다재다능 아티스트의 위엄. 가수 박서진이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투표 이 위를 기록했다. 박서진은 지난 사 일 오후 삼 시 일 분부터 십일 일 오후 삼 시까지 진행된 이백이십육 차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랭킹 투표에서 십칠만 삼천오백팔 표를 얻으며 이 위를 차지했다. 영탁은 이십만 팔천팔백구십팔 표를 얻으며 일 위를 차지했고 이 위 박서진에 이어 이찬원이 삼만 오천육백이십육 표로 삼 위에 올랐다. 이어 장민호 이만 칠천사백칠십육 표, 임영웅 칠천구백십육 표의 티오피 오를 기록했다. 박서진은 오는 이십 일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케이비에스 신관 공개홀에서 개최되는 이천이십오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김종민, 붐, 신윤승, 박철규와 함께 한정판 합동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 한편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에 투표해 순위를 결정하는 랭킹 투표다. 모바일에서 투표를 할 경우 투표 인증서도 받을 수 있고 투표 결과 순위에 따라 스타에게 다양한 특전이 제공된다. 사 주 연속 일 위로 선정된 스타는 오 개 전광판 광고에 실린다. 사 주 연속 일 위 스타의 팬들은 오 개 전광판 광고 영상 팬서포트도 가능하다. 제안은 스타뉴스 공식 이메일 에스티에이알엠티에스티에이알엔이더블유에스 컴로 하면 된다.